이만 킬로면은 제가 언제나 구간을 나눠서 설명을 드리지만 정말 신차급의 키로수고요. 짧은 키로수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현대 싼타페 티엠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고요. 싼타페 티엠이, 어, 싼타페 디엠, 더 프라임을 거쳐서 티엠으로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디자인적이나 실내 옵션 부분이나 실내 분위기나 완전히 탈바꿈을 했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싼타페 디엠과 싼타페 티엠은 완전히 다른 차입니다. 요즘에, 요즘에 차량의 그릴들이 굉장히 커졌죠. 요즘 출시되는 차량들 보면 공통적으로 그릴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릴이 커지면서 차량이 굉장히 웅장해 보이고 그리고 차량이 굉장히 멋있어졌어요. 이 싼타페 티엠도 당연히, 아, 그릴이 많이 커진 차량입니다. 그리고 싼타페 티엠의 등급이 여러 등급으로 나눠지는데요. 기본 옵션 사항을 굉장히 높였어요. 그만큼 차량 가격도 높아지긴 했지만 요즘 추구하는 편의사항이 기본 옵션으로 장착한, 그리고 장착이 되어진 차량이 싼타페 티엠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싼타페 티엠 일 구간 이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는 김 실장이 생각하는 잘 사는 가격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김실장티비는 현실적인 중고차 가격, 시세를 알려드리는 채널입니다. 중고차에 관심 있거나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싼타페TM 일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연동이 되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싼타페TM 일 구간 시작하겠습니다. 이 점 영 이륜 Exclusive Special. 우선은 거의 뭐 Exclusive면은 중간 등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싼타페 티엠은 다섯 가지, 어, 등급으로 나누어서 출시가 됐고요. 제일 기본 등급이 모던 등급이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 등급, 세 번째로 Exclusive고요. 네 번째로 Exclusive Special.
그리고 프레스테지, 마지막으로 인스퍼레이션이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인스퍼레이션이라는 모델은 완전 풀옵션, 가장 비싼 등급이고요. 그리고 중간 기준 등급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기준이 되는 등급이 익스클루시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이고요. 이더블유디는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이륜이고요. 싼타페 티엠은 전륜이기 때문에 굳이 사륜을 뽑으실 필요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륜이 필요하신 분은 사륜을 뽑으셔야겠죠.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식이고 흰색에 이만 사백 킬로미터를 넘어섰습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가죽 시트 당연히 있고요. 썬루프는 없습니다. 전동 시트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모델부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통풍 시트도 있고요. 파워 트렁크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이천십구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별거 없고요. 들어온 지는 오월 이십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저는 두 달 안쪽을 정상주기의 차량, 두 달에서 세 달을 묶여가는 차량, 그리고 세 달 이상을 묶인 차량이라고 언제나 구분 지어 놓고요. 뒤로 갈수록 좀 더 세밀하고 디테일하게 보시라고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보시고요. 우선은 이 차량은 정상주기의 차량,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 요즘 선호하는 흰색 차량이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당연히 있고요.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당연히 있고요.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교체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 당연히 없고요. 특이사항도 별거 없습니다. 아쉬운 점은 썬루프가 없다는 점이에요. 가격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점 영 이륜 Exclusive 스페셜 모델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이천십구 년 형식, 흰색이고 이만 오천육백 킬로미터를 넘어섰습니다. 우선은 흰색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가죽 시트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요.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고요. 파워 트렁크도 있습니다. 썬루프도 있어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이천십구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가 하나 있어요. 조수석 앞 휀다, 요 부분은 볼트 체결로 된 단순 교체 부분입니다. 껍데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골격과 뼈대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단순 교체 한 개 정도는, 어, 큰 의미 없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 교체가 하나 있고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특이사항에는 후드 교정이 하나 있네요. 후드 교정은 큰 의미 없습니다. 들어온 지는 유월 일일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깨끗한 흰색 차량이고 썬루프도 있어요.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시트, 가죽 시트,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당연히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도 있어요. 렌트 이력 없고요. 단순 교체가 한 개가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없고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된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점 영 사륜의 Exclusive 사륜 모델이에요. 이천팔백오십만 원. 이천십팔 년 사월에 이천십구 년 형식. 색깔은 쥐색이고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를 넘어섰습니다. 쥐색도 괜찮습니다. 요즘에 쥐색 차량 많이 뽑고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어요. 가죽 시트 당연히 있고요. 전동 시트 있습니다. 통풍 시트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도 있고요. 뒷좌석 열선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천십구 년 형식, 튜닝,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도 깨끗하고요. 들어온 지는 삼월 이십삼일 묶여가는 차량입니다. 조만간 묶인 차량으로 바뀌겠지만 묶여가는 차량이고요. 우선은 쥐색이고요. 썬루프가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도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이 있고요. 통풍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파워 트렁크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교체도 없는 무사고 차량, 미세누유와 특이사항도 깨끗하고요. 아쉬운 점은 묶여 간다는 점. 가격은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싼타페TM 일 구간 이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봤을 때 잘 사는 가격, 권장해드리는 가격, 추천해드리는 가격이 얼마냐면요. 이천칠백오십에서 이천팔백오십, 이천칠백오십에서 이천팔백오십이면은 잘 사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싼타페TM 일 구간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싼타페TM 일 구간 이만 킬로미터대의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이만 킬로미터면은 제가 언제나 구간을 나눠서 설명을 드리지만 정말 신차급의 키로수고요. 짧은 키로수대입니다. 그만큼 가격이 높긴 하지만 정말 신차급, 신차와 거의 흡사하다고 볼 수 있는 키로수대고요. 굉장히 좋은 키로수대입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 신차급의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키로수가 짧은 키로수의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은 그만큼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어, 그리고 가성비적으로 좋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신차가 기준으로 봤을 때고요. 중고차 가격으로는 뭐 낮지는 않죠. 그렇지만 신차가, 신차에 버금가는 차 컨디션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싼타페TM 이만 킬로미터대 옵션과 색상을 무시하고 가격 시세 위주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